안녕하십니까, 공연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오늘은 126페이지 고전산문 5강 작자 미상의 방한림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자 미상의 방한림전은 일단 인물관계를 먼저 좀 정리를 좀 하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요게 이제 내용상으로는 조선시대에 나온 작품 중에서는 좀 이렇게 파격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전체적인 이제 구도를 좀 이해를 하시면 여기 있는 지문을 이해하는 게 좀 더 쉽다. 그래서 일단 인물관계부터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소설은 아마 이제 여러분들이 뒤에 해설지에 보면 줄거리가 적혀 있으니까 거기는 줄거리 내용을 잘 참고하셔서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원래 이제 그 천상계에 있던 별입니다. 그래서 이 천상계에 있던 별이었던 두 개의 별이 인간 세상으로 적강한다는 내용의 소설인데, 자, 차근차근 이름하고 관계를 좀 정리하도록 할게요. 일단 원래 전생에서는 뭐였냐면 문곡성이라는 별이었어요. 이게 남자였고, 그 다음에 여성인 상아성이라는 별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 두 별이 사랑을 했죠. 그래서 결혼을 했죠. 행복하게 잘 살았는데, 문제는 뭐냐면 너무 사랑한 나머지 원래 본인이 해야 될 일, 이런 것들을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제 그 내용이 어디 나오냐면 아마 뒤쪽에 128페이지에 보기에 나올 텐데, 아예 돌보지 않고 지금 여기 있는 이 문곡성과 상아성은 아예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다 보니까 결국 상제께 아래다 보니 그 상제가, 욱항상제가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결국에 이들을 인간 세상으로 적강을 시켰어요. 그래서 적강을 시켰는데, 자, 이제 문제는 이거야. 하늘에서 적강을 시켜서 문곡성은 방관주로 태어나게 합니다. 근데 문제는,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남성이었던 문곡성을 오히려 여성으로 바꾸고, 그리고 여기는 이 상아성을 그대로 영혜빙이라는 여자로 태어나게 해요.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그 둘이 결혼하게 만들어놨다. 이해됐죠? 그 둘을 결혼하도록 만들어놨다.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일찍이 이제 부모를 여의었어요. 이 방관주가 일찍이 부모를 여의고 남장하면 남자로서 남장한 채 남자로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원래 어려서부터 뛰어난 재주를 보였어요. 그래서 스스로 남장도 자주 하고 뭐 그렇게 지냈어. 그런데 이제 오히려 부모를 일찍 여의고 나니까 여기는 이 방관주는 남성으로서의 삶, 남장을 해서 남성의 삶을 살게 되고 심지어 과거에 급제하여 한림, 이게 관직 이름이 한림이야. 한림으로 살다가 결국엔 승상까지 오르게 돼. 그래서 제목이 방한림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영혜빙의 아버지가 있어. 이 작명 센스가 조금 떨어지는데 아버지 이름이 영의정이에요. 영의정. <laughs> 관직 이름이 아니라 아버지 이름이 영의정이야. 이 눈여겨보던 영의정이 여기는 이 방관주를 뛰어나다 생각을 해서 자기 사위로 맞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사위로 맞아들이게 되면서 여기는 이 영혜빙을 사위로 맞아들이게 되는데, 다만 여기서 반드시 기억할 거, 여기는 이 두 사람은 결국 여기는 이 두 사람은 그러다 보니까 표면적으로는 부부 사이지만, 표면적으로는 부부관계이지만 이들이 이면적으로는 친구 사이로 지내게 된다. 친구 사이로 지내게 된다. 특히나 여기는 이 영혜빙은 유일하게 방관주가 남성이란 사실을, 방관주의 정체를 이미 알고 있었다. 정체를 알고 있다. 그래서 방관주의 정체를 알고 있는 사람은 이 중에 영혜빙밖에 없었다. 요거 하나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둘 사이에 자식이 생기는데 여기는 자식은 하늘에서 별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름을 낙성이라고 지었어. 낙성. 하늘의 별이었습니다. 그래서 별이 인간 세계로 떨어지면서 양아들이 되었죠. 양아들이 되었어. 여자와 여자니까 당연히 이제 자식을 못 낳지. 이래서 아무도 이 둘 사이를 여자 여자 관계라는 사실을 모르고 지금까지 지내왔다. 이게 이제 이 소설의 주 내용이야. 자, 요 내용을 토대로 해서 우리가 이제 볼 건데, 우리 지금 수능 특강에 실려 있는 부분은 그 중에서도 가장 마지막 부분, 이제 죽기 직전에 방관주가 자신의 정체를 밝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승상이 호료 외연에 조용히 앉아 있는데, 자, 여기서 승상은 누구냐 하면 당연히 방관주겠죠. 방관주. 홀로 홀연. 여기서 홀연이란 건 갑자기 이런 뜻이에요. 갑자기. 갑자기. 여기서 이제 갑자기는 요걸로 해야 되겠다. 자, 여기서 갑자기는 고전 소설 속의 우연성을 강조하는 거예요. 우연성을. 자, 갈건을 쓰고 학창 입은 사람이 대나무를 지팡이를 짚고 승상 앞에 나타났다. 종이 보니 그 사람의 기골이 신선처럼 고상하고 우아하기에 놀라서 어찌할 줄 모르다가 황급히 의관을 바로하고 나아가 맞으며 말했다. 자, 이제 이 사람 보니까 약간 신비롭게 생긴 거야. 평범한 사람 같아 보이진 않아. 그죠? 평범한 사람 같아 보이진 않아. 그래서 와서 의관을 했어. 자, 그랬더니 귀한 손님께서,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면 황급히 의관을 바로 하고 나가서 맞았다는 것은 결국 이 사람이 비범한 인물임을 눈치챘다는 얘기지. 귀한 손님께서 이렇듯 누추한 곳에 찾아오셨는데 제가 미처 예의를 갖추지 못하고 오래 서 계시게 하여 부끄럽게 그지없나이다. 청컨대 대청으로 올라오소서. 지금 보면 대체적으로 뭐하고 있다? 여기는 이 방관주라는 사람은 이 사람을 예의를 다해서 맞이하고 있다. 예의를 다해서 맞이하고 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황급히 의관을 갖추고 나아가 말했다. 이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청컨대 대청으로 올라오서 이것도 있고요. 자, 요런 내용을 봤을 때 여기는 지금 그 방관주란 사람은, 방관주는 여기는 이 사람을 비범한 인물임을, 비범한 인물임을 알고 예의를 다하죠. 자, 요런 내용입니다. 자, 그 사람이 허리를 굽히며 대답했다. 저는 천산도사라 하온데, 자, 이름이 뭐라고? 천산도사. 천산도사라 하온데 작은 술법으로 가끔 관상을 보곤 하나이다. 지나가던 중에 잠깐 들른 것이 온데 어찌 귀인께서 이렇게 맞아주시라 생각했겠나이까. 자, 자기는 지금 <coughs> 이렇게 관상을 보는 사람이다. 그랬더니 도인께서 신이한 재주를 가신다니 제 얼굴도 보아주소서. 도사가 한동안 승상의 얼굴을 지그시 보고 있다가 대답했다. 그대의 이마는 달처럼 넓고 팔자 눈썹은 높고 맑으니 비록 재주가 많으나 부모를 일찍 여일 것이요. 자, 지금 관상 보고 있는 건데 부모를 일찍 여의었다는 거. 코가 살찌고 두 귓밤은 희미한 복사꽃 같으니 출장 입상하여 만인지상이 될 것이요. 자, 여기서 출장 입상하여 만인지상이 될 것이라는 것은 높은 관직에 오른다 이런 뜻입니다. 높은 관직에 오름. 두 눈이 가늘고 가늘고 길며 흐르는 눈빛이 물결 같으니 재기가 넘치고 지극히 귀하게 될 것이요. 입술이 단사를 찍은 듯 얇으니. 자, 여기서 이제 단사가 뭐냐면 단사가 붉은 모래입니다. 붉은 모래. 그래서 붉은 모래를 찍은 듯, 붉은 모래를 찍은 듯 얇으니 말주변은 소진처럼 뛰어나고. 자, 소진은 역사 속 인물이에요. 자, 여기서 소진은 역사 속 인물. 치아는 백옥처럼 희니 짐짓 나라를 위태롭게 할 만큼 아름다운 얼굴이시옵니다. 그러나 너무 아름답게 도리어 부부의 즐거움이 없을 것이요. 이마에 사마귀가 하나 있으며 피부가 너무 맑고 빼어나서 자녀가 없을 얼굴이요. 골격이 아담하고 풍치가 있으며 지저분하고 어지러운 속세태가 전혀 없으니. 자, 여기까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지금 여기서 관상을 봤죠. 그래서 관상을 본 내용을 쭉 열거하고 있지. 근데 문제는 그 열거한 걸 잘 보면 지금까지 여기서 살았던 뭐 방관주의 삶을 요약해주고 있다는 거야. 자, 그 말인즉슨 뭐냐면 여기서 방관주의 정체를 알고 있는 것 같아. 그죠? 그렇지 않을까? 자, 일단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그 뒤에 요렇게 수명은 40을 넘기지 못할 것이옵니다. 자, 이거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지금 뒤이어질 미래 상황을 예측하고 있는데, 죽음을 예언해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천궁에서 옥제께 조회하게 되리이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 원래 천상계의 존재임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본 승상의 관상을 사실대로 아뢰었으니 당돌한 점이 있다면 용서하소서. 그래서 말을 마친 도사는 한 줄기 맑은 바람이 되어 사라져버렸다. 자, 그러면 말을 마친 도사는 한 줄기 바람이 되어 사라져버렸어. 오, 이게 전기적 요소가 되겠지, 그지? 비범한 인물이네. 비범한 능력. 다만 그가 앉아있던 자리에 꽃부채가 하나. 자, 여기서 꽃부채는 정보를 제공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어떤 정보를 제공해주냐? 봤더니 도사의 글이었대. 뭐라고? 음양을 바꾸어. 자, 여기서 음양을 바꿨다는 것은 알겠죠? 성별을 바꾸다 이런 뜻이야. 성별을 바꾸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임금과 세상을 속였으니 그에 대한 벌이 없지 아니하리로다. 천궁에 있을 때 방자하게 호색하여. 자, 천궁에 있을 때 방자하게 호색하여 이승에서 부부의 즐거움을 끄는 것이니. 자, 이게 결국 뭐냐면 여기는 이 방관주가 여성으로 태어난 이유가 되겠네. 이해됐죠? 그래서 스스로 죄를 아는가? 물이 그릇에 차면 넘치고 영화가 지극하면 슬픈 날이 오는 것이 세상의 이치니라. 이제 옥제께서 옛 신하를 보고자 하시니 원컨대 내년 3월 초 사흘 날에 공을 다시 만나기를 기약하노라. 자, 이건 지금 뭐냐면 아이의 죽을 날을 정한 겁니다. 그래서 이건 지금 운명론적 가치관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너는 날짜가 결국 3월 초 사흘 날에 죽게 된다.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는 거야. 자, 이후 승상의 병세가 더욱 위중하시니, 아, 그 사이에 이제 시간이 지났네. 상서 내외는, 자, 여기서 상서는 누구냐면 여러분도 아는 바로 그 낙성이에요. 천지신명께 부친이 더 오래 살게 해달라고 빌었다. 천자께서도 어의를 보내어 승상의 병을 돌보게 하시고 약탕을 친히 다려 먹이시는 등 걱정을 많이 하셨으나, 자, 여기서 승상이 어의도 보내고 직접 이렇게 하는 등 걱정을 많이 하셨대. 그만큼 황제가, 여기서 지금 방관주는, 여기서 방관주는 황제가 아끼는 신하, 황제가 아끼는 신하임을 여기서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방관주는 황제가 아끼는 신하임을 알려주고 있어요. 황제가 직접 어의도 보내고 약탕을 친히 다려 마시기도 하니까. 자, 그런데 승상의 병은 조금도 차도가 없다는 소식을 더 슬프고 안타깝게 여기셨다. 그러다가 승상을 다시 보지 못할까 염려되어 친히 승상의 집에 이르시니 승상이 병약한 몸을 움직여 조복을 몸 위에 걸치고 어가를 맞이했다. 천자께서 보시기에 승상이 어모가 수차고 호흡이 가빠 며칠도 지탱하지 못할 듯하였다. 자, 이걸 한자성으로 뭐라고 하냐면 명재경각이라고 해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이제 곧 죽을 거야. 자, 계속 갑니다. 천자가 놀라서 용안이 참혹해지면서 구슬픈 눈물을 흘렸다. 승상의 손을 잡고도 슬픈 나머지 차마 말씀을 이루지 못하시니 승상이 상서의 부축을 받고 일어나 임금께 감사의 인사를 올렸다. 자, 그렇지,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또한 자신의 본색이 죽은 뒤에, 여기서 자기의 본색은 결국 자기가 뭐라는 걸 얘기하는 거, 여성인 거지. 여성이란 사실인 거죠. 죽은 뒤에 알려진다면 그것은 임금을 속이는 일일 뿐 신하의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해 마음을 굳게 정하고, 그럼 결국에 여기서 임금을 속이는 일일 뿐 신하의 도리 아니라고 생각했다는 이것이 결국 자신의 정체를 밝히게 되는, 자신의 정체를 밝히게 되는 밝히게 되는 계기가 되겠네요. 마음을 굳게 정하고 병든 몸을 억지로 일으키며 임금께 아뢰었다. 자, 임금께 아뢰었어. 자, 그 다음 갈게. 신이 오늘 용안을 마지막으로 배웠게 되었기에 그간의 소회를 모두 말씀드리고자 하오니. 자, 오늘 용안을 마지막으로 배웠게 되었기라는 것은 결국 자신의 죽음이 임박함을 얘기해 주는 거죠. 성상께서는 죽을 죄를 지은 저를 용서하소서. 자, 그랬더니 경에게 무슨 소회가 있는가? 승상이 귀 밑으로 구슬 같은 눈물을 비오듯 흘리고 오열하며 아뢰었다. 신은 본래 여자입니다. 자기 이제 밝혔어. 그러면서 일찍 부모가 돌아가시고 어린 생각에 가문이 망할까 염려하고 있었는데, 자, 가문이 망할까 염려하고 있었다. 이것이 남장하며 살게 된 계기. 신이 12살 되던 해 폐하께서 널리 인재를 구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자, 인재를 구한다는 과거 시험이죠. 그래서 나왔다가 폐하의 성을 입사와 오늘에 이르게 되었으나 그간 신의 본색을 차마 아뢰지 못했사옵니다. 그렇지, 과거 시험 합격했는데. 또한 영공이, 여기서 영공은 영혜빙의 아버지 얘기하는 거예요. 영공은 영혜빙의 아버지 영의정 씨를 이야기하는 거지. 영의정 씨. 그래서 영의정 씨가 강요하기에 부득이 영녀와 만나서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영녀란 건 영혜빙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죠? 영혜빙. 영녀는 처음부터 신의 본색을 알고서도 성품이 괴이하여 발설하지 않았나이다. 영녀는 처음부터 신의 본색을 알고도 성품이 괴이하여 발설하지 않았대. 자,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 결국에 지금 여기는 이 이야기에서 여자인 걸 알았어. 그러니까 결국 영혜빙 또한, 자, 영혜빙 또한 수동적인 여성의 삶, 수동적인 여성의 삶을 거부했어요. 자기 또한 이 삶에 가담하게 된 거야. 그리하여 신과 영녀는 한낱 지위가 되어 다른 사람의 시비를 피한 지 오래되었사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남자 아니야 여자 아니야 이런 거 피한 지가 오래되었다는 거야. 오래되었다. 자, 오늘 신이 천벌을 받아 황천에 가게 되었기에 그간의 소회를 모두 아뢰옵니다.
낙성도 신의 친아들이 아니라 하늘이 내려주신 것을 신이 기른 것이옵니다. 그러니까 결국 다 지금 얘기하는 거야. 마침내 죽기에 이르러 더 이상 폐하를 속일 수 없어 실상을 모두 아뢰었고 또한 신이 규중의 여자인데도 몸을 함부로 드러내 예법을 흐트렸기에 감히 팔뚝 위에 주표를 보여드린 후 폐하와 세상을 속인 죄값을 청하고자 하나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주표를 보여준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아래쪽에 나와요. 이게 결국 자신이 여성임을 드러낸다는 뜻이고, 그리고 결국 주표를 보여드린 후 죄값을 청하고자 하나이다. 폐하와 세상을 속인 죄값을 청하고자 하나이다라는 이 말은 결국 이 말은 얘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지, 그지? 그래서 지금 여기는 이걸 밝혀서 말하고자 하는 이것이 핵심 내용이 되겠죠. 핵심 의도구 자신의 죄값을 받고자 하는 겁니다. 자, 자신의 죄값을 받고자 하는 거예요. 승상이 말을 마치고 넓은 소매를 걷어올려 옥처럼 고운 팔뚝에 주표를 드러내 어람하시기를 기다렸다. 어람이란 건 황제가 직접 보는 거야. 황제가 보는 거. 황제가 봄. 그래서 천자께서는 전혀 뜻하지 않게 승상의 참된 사정을 듣고 매우 놀라시더니 이내 기쁜 얼굴로 크게 칭찬하셨다. 자, 칭찬했대요. 오늘 경의 실상을 들으니 놀랍고도 기특하다. 경은 어질면서도 기이한 사람이도다. 규중 여인의 지혜가 어찌 이같으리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지금 보면 규중 여인의 지혜가 어찌 이같으리요. 그 다음에 규중의 연약한 몸이 이토록 지혜와 용기가 뛰어나고 굳세어 적진을 대할 때마다 신출 귀몰하며 싸움마다 이길 줄 누가 알았겠는가. 자, 이 말은 여성이면서도 불구하고 여자의 몸으로 국가를 위해 공을 세운 것을 높이 평가하는 겁니다. 높이 평가하고 있죠. 짐은 경의 신체와 용모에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오직 키가 다른 신하에 비해 작고 수염이 없는 것을 이상히 여긴 했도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황제 또한 의심을 하긴 했어요. 의심을 함. 하지만 여성이라고 확신하지는 못했어. 자, 그러면서도 망연히 깨닫지 못하여 경의 인륜을 온전하게 지켜주지 못했으니 이는 침이 어리석고 사리에 밟지 못해 경이 밟지 못한 탓이로다. 100번 뉘우치고 1000번 애를 팔지라도 누구를 원망하리요. 자, 여기서 누구를 원망하겠냐 이거야. 그러면 누구를 원망하겠냐는 걸 한자성으로 수원수구라 그래. 그래서 경은 안심하고 하룻바삐 일어나길 바라노라. 짐은 마땅히 마땅히 저버리지 아니하리라. 주표를 보지 않을지라도 어찌 경의 절개를 모르겠는가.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여자임을 증명하지 않아도 여기서 경의 절개, 여기서 경의 절개란 건 충성심이죠. 그 충성심을 모르겠는가 하더니 승상이를 더욱 귀하게 여기며 천자가 제3승상을 위로하셨다. 자, 그래서 결국 여자임을 밝혀냈다 하는 겁니다. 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요렇게 해서 내용 정리가 다 됐지요. 앞에 인물관계 적어드렸던 거 요거 잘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내용들을 이제 보시면 중간중간에 좀 어려운 말들이 나오긴 하지만 그리 어려운 소설은 아니니까 한번 다시 읽어보시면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방한림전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음 작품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열심히 공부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안녕.